안녕하세요, 마토씨입니다. 얼마 전 생활스포츠지도사 이 급 실기 관련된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평소에 운동에 관심이 있었거나 혹은 꾸준히 운동을 해왔던 분들의 경우 체육지도사 연수원에서 제시한 감점 요인들만 중점적으로 체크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바벨, 덤벨, bent over 동작을 연습하면서도 어? 이 동작 이름이 뭐였더라? 헷갈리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쉽게 외우는 법을 공유하려고 해요. 첫 번째, 실기 시험장에는 머신이 없고 덤벨, 바벨, 매트, 벤치 이렇게만 준비되어 있어요. 실기 동작 중에는 벤치 dip이나 close grip push-up, crunch, leg raise 같이 맨몸으로 하는 운동도 있고, 덤벨 fly, 덤벨 press, 덤벨 kickback, 뭐 two-arm hammer curl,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이 덤벨로 하는 운동, 데드리프트, back squat, front squat, reverse barbell curl 같이 바벨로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벨이 뭔지 덤벨이 뭔지 헷갈리는 분들, 여기서 헷갈리는 분들이 진짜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덤벨이 뭐고 바벨이 뭔지 헷갈리지 않는 팁! 바벨, 바, 바, 바 하면은 뭐가 생각나죠? 술집. 술집을 바라고 하죠. 바텐더가 서 있는 바를 생각해보세요. 그 바는 이렇게 길게 되어 있잖아요. 길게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한 명씩 앉아서 술을 먹는 바. 그 바를 생각하시면 어, 바벨, 덤벨, 아, 바는 그 술집에 있는 긴 바니까 긴 게 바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두 번째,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올해부터 실기 시험장 준비사항에 벤치가 추가되었어요. 작년에는 벤치가 없어서 매트에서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벤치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가 해야 될 동작들이 벤치에서 해야 되는지 혹은 매트에서 해야 되는지 헷갈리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맨몸으로 하는 운동은 벤치 dip, 런지 빼고는 전부 매트에서 하시면 됩니다. 벤치 dip은 앞에 벤치라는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벤치에서 하셔야 되고, 런지는 그냥 맨 바닥에서 하시면 되겠죠. 이외 바벨과 덤벨로 하는 운동 중 앉거나 누워서 하는 운동은 전부 다 벤치에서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모든 동작의 이름이 전부 다 영어로 되어 있죠. 그래서 헷갈려요. 이럴 때 영어의 뜻을 먼저 찾아보고, 아, 이 동작이 뜻이 이런 뜻이었구나 생각하시고 하시면 훨씬 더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덤벨 fly, 덤벨 fly.
이렇게 하는 운동이죠. 벤치에 누워서. Fly가 뭐죠? 날다는 뜻이죠. 새가 날갯짓을 할 때 어떻게 하죠? 이렇게 이렇게 날잖아요. 새가 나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press, press는 밀다는 뜻이잖아요. 내 몸에서 밀어 올리는 것. 그렇죠? Shoulder press, 벤치 프레스. 가장 많이 나오는 curl. 가장 많이 나오는 curl은 말아 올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말아 올립니다. 이렇게 다 말아 올리는 거죠. 덤벨 curl, 바벨 curl, reverse barbell curl 다 말아 올리는 동작입니다. Curl은 말아 올린다. Bent over. Bent over는 어떻게 하는 거죠? Bent over의 뜻은 구부리다라는 뜻이에요. 허리를 구부리고 구부리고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Bent over row 같은 운동이죠. 그러면 row. Row는 저도 가장 헷갈렸던 동작이에요. Row 하면 L O W. 어, 낮다? 낮게 뭘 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row가 아니고 노를 젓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row라는 동작을 생각할 때 row, 노를 젓다, rowing machine 생각하시면 노 젓는 운동이잖아요. 요런 노 젓는 동작을 생각하시면 돼요. Bent over row. 자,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노 젓는 동작으로 시행하는 운동이죠. 노를 젓는 장면을 생각하세요. Alternate. Alternate는 번갈아 가면서 하는, 교대로 하는 이란 뜻이 있어요. Alternate dumbbell curl 같은 경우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되고, raise, 들어 올리다, barbell front raise, lateral raise. 자, 들어 올리면 됩니다. Lateral raise, barbell front raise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죠. 어, triceps는 삼두, 삼두 운동이구나. 아, triceps가 들어가면 이건 삼두 운동이구나 생각하시고, 우리가 보디빌딩 포즈 중에서도 한 가지가 꼭 문제가 나오잖아요. 이 문제에서도 남자, 여자 포즈 둘 다 side triceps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triceps는 삼두구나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extension. Extension은 늘어남, 신장, 펴기, 뻗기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굽혀있는 걸 펴주시면 됩니다. Triceps extension, 이렇게 굽혀있는 걸 펴는 동작을 생각하세요. 동작 자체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헷갈리는데 이름부터 제대로 외우지 못하면 막상 시험장에 가서는 정말 당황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영어 단어를 생각하시면서 아, extension은 펴기, 뻗기, press는 밀기, triceps는 삼두, curl은 말아 올리기, alternate는 번갈아 가면서 올리기, row는 노를 젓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연습하시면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으실 겁니다. 그러면 시험이 지금 이 주, 첫, 첫 시험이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모두 열심히 연습해서 다 같이 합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